구월 십삼일 연중 제이십사 주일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시며 주인이신 성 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태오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다른 모든 사회적 관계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마찰이 발생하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누군가는 우리를 화나게 하고 불친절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행동하고 심지어 우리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항상 용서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관대한 마음을 가지라고 요청하십니다. 항상 기꺼이 용서하는 태도는 하느님을 가장 닮아가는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저지른 죄에 대해서 마음속에 담아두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비록 그가 전혀 나아지지 않는다 해도 또 그가 같은 죄에 빠졌다 하더라도 우리는 용서해야 합니다. 스승님, 왜 그렇습니까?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자기 종들과 셈을 하려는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셈을 하기 시작하자 만 탈렌트를 빚진 사람 하나가 끌려왔다. 그런데 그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므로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과 아내와 자식과 그 밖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하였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제발 참아주십시오. 제가 다 갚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 그를 놓아주고 부채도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났다. 그러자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빚진 것을 갚아라 하고 말하였다. 그의 동료는 엎드려서 제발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그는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고 가서 그 동료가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다. 동료들이 그렇게 벌어진 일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죄다 일렀다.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하였다. 이 악한 종아, 네가 청하기에 나는 너에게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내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그러고 나서 화가 난 주인은 그를 고문 형리에게 넘겨 빚진 것을 다 갚게 하였다. 우리가 용서를 해야 할 이유는 죄인이 용서받을 만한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우리 모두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는 매일 아버지 안에서 말합니다. 데나리우스는 근로자의 일일 임금이었습니다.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우스의 가치였습니다. 따라서 주인은 나쁜 종을 약 육천만 데나리우스까지 용서하십니다. 이것은 반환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의 용서는 마음으로부터 진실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나는 너를 용서한다고 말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또한 용서해야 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용서를 한다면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아멘.